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에벤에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에벤에셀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은혜, 에벤에셀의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제 블레셋에 의하여서 너무나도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이나 압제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 블레셋이 이제 특별히 이스라엘에 그렇게 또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던 언약궤마저도 뺏어가 버렸지요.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이제 엘리 제사장 시대에 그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마저도 전쟁에서 죽게 되어지고, 그리고 언약궤가 뺏겨져서 이제 초토화가 되어져 버리는, 그리고 블레셋이 이제 강압하면서 또 압제하는 그런 시기를 겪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블레셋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죄를 깨닫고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기는커녕 더욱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더 왕성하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런 폭압에 못 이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또한 선지자인 사무엘 앞에 나와서 우리를 좀 살려달라, 우리를 구원해달라 강력하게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상 오늘 본문 칠 장에 들어와서 이제 사무엘은 이 절에 말씀하지요. 뭐라고요? 바로 비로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이제 미스바로 모여라. 미스바의 지역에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통회하며 자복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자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고 주님을 멀리 떠났다면 속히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우리는 그만 세상이 좋아 보이고 거기에 쪄들어서 그만 주님 앞에 나오기를 주저하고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않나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귀한 할렐루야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 주님께서 주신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에벤에셀의 은혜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는가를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본문 앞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사무엘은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이 들었을 때에 그 명의를 찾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확한 병명을 진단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병명이 정확하게 나올 때에 처방이나 거기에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그렇게 고통을 당하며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 가운데 범하였습니다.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나오려거든, 하나님을 의지하려거든 먼저 해야 할 일들, 선제 조건이 필요하다는 거죠. 바로 우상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내 죄를 말끔히 씻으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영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고 있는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할 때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우리에게 선포하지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기만 하여도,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통해 자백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없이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를 용서하여 주신다, 깨끗하여 주신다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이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의 영을 달라고, 주님 앞에 나의 죄를 씻어달라고, 내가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아시, 주님 아시잖아요. 주님 나를 불쌍히 주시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며 철저하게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교만을, 특별히 죄악은요, 교만하기 때문에 죄악을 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죄를 범할 수도 없고, 죄를 범하였다면 즉시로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무시무시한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진노하신 하나님이냐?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인애가 풍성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마치 아버지는 자녀가 죄를 잘못했을 때에 엄하게 초달을 하지만 또 아버지가 초달한 이후에 엄마는 아이의 그 아픈 데를 종아리를 매만아주고 또 보듬어 안아주며 안아주듯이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 어머니 하나님의 모습, 마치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죄를 징계하시지만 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하면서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갑자기 어, 눈이 동그래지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머니 하나님이 어디가 계세요? 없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단들 가운데 안상홍 증인회라 하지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타이틀을 걸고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이단 행세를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교주가 누구예요? 안상홍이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니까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로 추앙을 하고 모셨지요. 그런데 사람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안상홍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장길자가 이제 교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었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머니 하나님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은 요따위로 자기들 교리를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는 남자였다가 언제는 여자가 됩니까? 하나님은 성이 없어요. 남성 여성이 아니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도 없고 만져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가 또 하나님 봤네, 내가 하나님 만져봤네, 헛소리에 불과한 거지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누구시냐? 나의 아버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와 우상을 제거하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자복하면 우리 하나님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해야 될 것, 통해 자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상한 심령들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바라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에 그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두 번째로 여호와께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겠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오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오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아멘, 아멘. 미스바라는 지역은요, 베냐민 지경의 산지 가운데 한 곳이지요. 그곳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주라는 것입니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미스바의 성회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영적 대각성 집회로, 우리 식으로 말하면 부흥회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로 자복하고 회개하며 부르짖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해야 될 것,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나와 납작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로 모였을 때에 그 소식을 블레셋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블레셋은요, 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저들을 다 전멸해버릴까, 다 밟아버릴까, 그런 시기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 이스라엘이 다 미스바로 모였다고 하니 때는 이때다. 이때 저들을 쳐가지고 한 방에 그냥 다 날려버리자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칠 절의 말씀입니다. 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clears throat> 음. 아멘. 여기 말씀에 나온 것처럼 어찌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참 무지하고 어리석어 보일지 몰라요. 아니 지금 블레셋을 대항해서 그들이 싸워도 이길까 말까인데 싸우기는커녕 미스바로 모이고 거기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간다. 이런 상황에서 블레셋은 야, 때가 이때가 아니야. 그냥 한 방에 그냥 다 박살을 내버리자 하면서 공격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동안이 든 쥐가 되었고 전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광경을 지켜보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요청한 대로 사무엘을 통하여 미스바로 모이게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상을 제거하며 은혜를 구하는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할 때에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 하나님 앞에 내가 산 제물로 드려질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희생할 때에, 헌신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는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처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예수 이름 의지하며 주 앞에 나올 때에, 예수 십자가 붙들 때에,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들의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응답하세요? 놀라운 방법으로 응답하시지요. 바로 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기적의 현장이 바로 미스바 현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이 출애굽하기에 바빴어요. 그런데 그만 애굽을 나왔을 때에 그들 눈앞에 뭐가 있어요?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진퇴양난, 더 이상 나아갈 수도 없고 뒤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뒤에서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철병거를 걸고 끌고 데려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물에 빠져 죽겠더니 아니면 애굽의 군대에 의해서 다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어떤 역사를 일으켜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간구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그 광경을 다 지켜보시고 홍해를 갈르시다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으시고 인간의 방법으로는 전혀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똑똑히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블레셋이 공격하고 있고 이제 곧 눈앞에 닥쳐오는 그 광경 앞에서 두려워 벌벌벌 떨 때에 하나님께서 극적인 놀라운 승리를 주시는데 바로 우레를, 큰 우레를 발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레가 발할 때, 번개가 칠 때 더 깜짝깜짝 놀라고 엄청나게 두려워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간담이 서늘했겠지요. 그러나 저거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구나, 블레셋을 다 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구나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 다 고난이요 어려움이요 환난을 만나지만 하나님께서 내 심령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주시는 것은, 질병 가운데 어려움을 주시는 것은, 문제 가운데 우리를 내몰시는 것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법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질병이 낫지 않은 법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다 불가능은 가능으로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인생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블레셋을 초토화시켜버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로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주신 말씀 따라합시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질병 들 수밖에 없어요. 고난 당할 수밖에 없어요. 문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뭐 별거 있어요? 다 똑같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 약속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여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할 때에, 승리하신 주님을 붙들 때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어떤 대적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어떤 질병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이, 어떤 문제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해결할 능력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미스바로 나아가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아무나에게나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온 심령들마다 우리 하나님 만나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 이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결과를 드러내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이 일하셨음을 드러내기를 원하셔요. 바로 세 번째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고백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념하라는 거예요. 자녀손들에게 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다 간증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본문 십이 절이지요. 우리 십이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일에는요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셔서 먼저 그들이 죄를 짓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로 인하여서 블레셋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대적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고난을 당하고 그들은 심지어 이제 언약궤마저 빼앗겨버리는 참으로 폐잔병과 같은 어리석은 인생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 가운데 범하는 그런 죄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이제 사무엘이 기도하며 미스바로 나아오라, 회개하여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라, 자복하여라, 주님의 은혜밖에 없다라고 간구할 때에 그들이 죄 가운데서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앙이 회복되어지는데 어떤 회복이 일어납니까? 예배 회복, 기도 회복, 섬김 회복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만한, 내가 하나님 앞에 복 받을 만한, 내가 하나님 앞에 기적을 체험할 만한 일들을 감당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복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액션을 취해야죠. 여러분, 그 액션에는 많은 것이 없어요. 조그만 행위만 하여도, 작은 것만 하여도, 오늘 오후에 때 함께 계속해서 예수님의 우리가 표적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제 오천 명이 넘는 장정들 가운데에 하루 종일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그만 때를 놓치고 허기가 진 거예요. 그럴 때에 어떤 사람들은 야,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먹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자포자기하는 가운데 있을 때에 어린아이 하나를 안드레가 데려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축사하시자 어떤 역사 일어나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굶주렸고 내가 헐벗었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힘들고 병들었지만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헌신할 때에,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오후 예배 때, 오후 예배 때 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가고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아무런 방법이 없어요. 싸울 힘도 없어요. 블레셋과 싸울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기적의 역사를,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음을 이제 보고 그들은요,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제 기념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더라는 거죠. 바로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우는 것입니다. 큰 돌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돌의 이름이 뭐라고요? 에벤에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하단에 보면은 주로 다 나와 있죠. 바로 도움의 돌이다라는 것이죠. 에벤 바로 돌이고요, 에셀 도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도움의 돌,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라고 바로 이 도와주신 돌의 의미를 실어서 에벤에셀이라 명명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참으로 특이한 일은 바로 이 에벤에셀이라 돌을 세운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 이십 년 전에 바로 사무엘상 사 장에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인 비느하스와 홉니가 싸우러 전쟁에서 나가서 다 죽게 되어지고 언약궤가 빼앗겼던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싸우고 인간적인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에 실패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슬픔뿐인 자리였지만 이제는 그들이 다 두 손 두 발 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영광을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장소예요. 어떤 장소는 절망의 장소가 되어지고 슬픔의 장소가 되어지고 좌절의 장소가 되어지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 자리는 기쁨의 자리, 감사의 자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복된 자리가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러한 은혜를 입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후에 보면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말씀하지요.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빼앗겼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 <clears throat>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바로 마지막 사사가 되는 이 사무엘 시대가 평화의 시대로 여호와의 손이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블레셋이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하고 주위의 나라의 평화와 화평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 이와 같은 평화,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누구에게 임하느냐? 하나님의 손이 붙들어 주시는 자에게, 하나님의 손이 지켜주는 자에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자에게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이에요. 사무엘이 죽고 난 이후에 사울왕 때 또다시 블레셋이 공격하고요, 우리 잘 알듯이 다윗이 소년 때에 그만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을 이기는, 그래야 해서 이제 통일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볼 뿐만 아니라 기억할 뿐만 아니라 자녀손들에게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노라. 앞으로도 도와줄 것이다. 너희들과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의 손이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고백하며 증거하며 간증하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 편의 십오 절에 말씀하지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수 있어요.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질병에 들 수 있어요. 문제 만날 수 있어요. 그때 자포자기하고 절망하는 그런 미스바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로 변화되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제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던 그 놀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오늘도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다시 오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앞으로도 변함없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손이 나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에벤에셀의 은혜를 구하며 에벤에셀의 기적을 간구하며 삶 가운데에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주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